월소득 100만 원인데 기초연금 탈락하는 진짜 이유. 자식들에게 부담 주기 싫고 빠듯한 살림에 한 푼이라도 보탬이 될까 싶어 기초연금을 신청하셨다가 대상자가 아니다라는 통보를 받고 속상하셨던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 옆집 사는 박씨는 나보다 형편도 나아 보이는데 기초연금을 받는다더라. 나는 일도 안 하고 매달 손에 쥐는 돈은 국민연금 몇십만 원이 전부인데 도대체 왜 안 된다는 건지 모르겠다. 이런 답답함과 억울함을 느끼셨던 어르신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분명 나는 소득 기준에 맞는 것 같은데 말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모든 궁금증이 풀리실 겁니다. 왜 내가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되었는지 그 결정적인 이유와 복잡하기만 했던 기준을 누구보다 쉽고 정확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답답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쑥쑥 커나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세요. 앞으로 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의 당락을 결정하는 단 하나의 키워드. 그 모든 비밀의 열쇠는 바로 소득인정액이라는 네 글자에 숨어 있습니다. 소득인정액이라니 말부터가 어렵게 느껴지시죠? 제가 아주 쉽게 비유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심사할 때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소득이라는 개념의 자가 아니라 소득인정액이라는 아주 특별한 자를 사용합니다. 이 특별한 자는 어르신이 가진 두 가지를 합쳐서 길이를 잽니다. 첫째는 어르신의 실제 소득을 평가한 금액, 그리고 둘째는 어르신이 가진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 바로 이 두 가지를 더한 값이 정부가 정한 기준선보다 낮아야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첫 번째, 소득만 생각하시고 두 번째, 재산이 소득으로 계산된다는 사실을 놓치셔서 탈락의 쓴맛을 보게 되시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특별한 자의 눈금을 하나하나 저와 함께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제1부. 소득에는 무엇이 포함될까요? 먼저 소득 평가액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범위의 소득이 포함됩니다. 첫 번째는 근로소득입니다. 회사에 다니시거나 아파트 경비원, 공공일자리 등 일해서 버는 모든 돈이 해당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희소식이 있습니다. 정부는 어르신들의 근로의욕을 응원하기 위해 이 근로소득 전체를 다 반영하지 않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근로소득에서 월 111만 원을 무조건 빼고 남은 금액에 대해서만, 그것도 70%만 소득으로 인정합니다. 근로소득 월 200만 원 빼기 기본공제 111만 원 곱하기 0.7 소득 인정금액 62만 3천 원. 예를 들어 제가 한 달에 200만 원을 버는 어르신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200만 원 전체가 소득으로 잡히는 게 아닙니다. 먼저 111만 원을 빼면 89만 원이 남죠. 여기서 70%인 약 62만 3천 원만 나의 소득으로 계산되는 겁니다. 훨씬 유리해지죠? 그러니 일하는 어르신이라고 해서 무조건 불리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는 사업소득입니다. 농사나 어업, 혹은 작은 가게를 운영해서 얻는 소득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는 재산소득입니다. 은행 예금에서 나오는 이자, 주식 배당금, 혹은 가진 집이나 상가를 월세 줘서 받는 임대소득이 모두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전소득입니다. 바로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처럼 국가에서 받는 연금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도 소득으로 잡히냐? 고 물으시는데 네, 그렇습니다. 매달 받으시는 연금액이 소득평가액에 포함됩니다. 잠깐, 자녀가 주는 용돈도 소득인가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녀나 가족이 개인적으로 드리는 용돈은 소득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있어서 자녀의 소득과 재산까지 봤지만 지금은 기초연금에서 그 기준이 폐지되었습니다. 오로지 어르신 본인과 배우자의 소득 및 재산만 봅니다. 그러니 자녀에게 용돈 받는 것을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2부 탈락의 주범, 재산은 어떻게 소득이 될까요? 자, 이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탈락하십니다. 바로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어르신이 가진 재산을 월 소득으로 강제 변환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산은 크게 세 종류로 나뉩니다. 일반 재산, 금융재산, 기타 재산. 첫 번째는 일반 재산입니다. 어르신 명의의 집, 땅, 상가, 아파트 분양권 등이 모두 해당됩니다. 여기서도 다행인 점은 재산 전체를 다 계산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주거 공간을 보장하기 위해 일정 금액을 빼줍니다. 이걸 기본 재산액 공제라고 하는데요. 지역별로 공제 금액이 다릅니다. 대도시 특별시, 광역시 1억 3,500만 원 공제, 중소도시 시 8,500만 원 공제, 농어촌군 7,250만 원 공제. 예를 들어 경기도의 한 시에 2억 원짜리 아파트 한 채만 갖고 계시다면 2억 원에서 8,500만 원을 뺀 1억 1,500만 원에 대해서만 재산 계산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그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빚, 부채가 있다면 그것도 추가로 빼줍니다. 두 번째는 금융재산입니다. 은행의 예금, 적금, 주식, 펀드, 보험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금융재산은 지역에 상관없이 가구당 2천만 원을 먼저 빼고 계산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의외의 복병입니다. 바로 골프나 콘도 같은 회원권, 그리고 고급 자동차입니다. 배기량 3000cc 이상이거나 차량 가액이 4천만 원 이상인 자동차는 다른 재산처럼 공제를 많이 해주지 않고 그 가액 전체를 월 소득으로 환산해버리기 때문에 기초연금 수급에 매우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 재산들이 어떻게 월 소득으로 바뀌나요? 네, 이렇게 각종 공제와 빚을 빼고 남은 최종 재산 금액에 연 4%의 소득 환산율을 곱한 뒤 12개월로 나누어 월 소득을 계산합니다. 식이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그래서 제가 가상의 인물을 통해 직접 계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김복동 어르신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 거주지 경기도 5시 중소도시. 가구 형태 단독가구 혼자 생활. 소득 국민연금 월 50만원 수령 근로소득, 사업소득 없음. 재산. 시가 2억 5천만원 아파트 주택담보대출 5천만원 있음. 은행 예금 3천만원. 자, 김복동 어르신의 소득인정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1단계 소득평가액 계산. 김복동 어르신은 다른 소득 없이 국민연금만 월 50만원 받으시므로 소득평가액은 간단하게 50만원입니다. 2단계 재산의 소득환산액 계산. 이게 복잡하지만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일반 재산인 아파트부터 보겠습니다. 시가 2억 5천만 원이죠. 중소도시에 사시니까 기본공제 8,500만 원을 빼고 대출금 5천만 원도 뺍니다. 2억 5천만 원 마이너스 8,500만 원 마이너스 5천만 원 1억 1,500만 원. 이제 금융재산인 예금 3천만 원을 봅니다. 기본공제 2천만 원을 빼줍니다. 3천만 원 마이너스 2천만 원 1천만 원. 이제 남은 재산들을 모두 더합니다. 1억 1,500만 원 더하기 1천만 원은 1억 2,500만 원입니다. 이 1억 2,500만 원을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연 4%를 곱하고 12개월로 나눕니다. 1억 2,500만 원 곱하기 4% 나누기 12개월 약 41만 6천 원. 김복동 어르신의 재산은 월 약 41만 6천 원의 소득으로 계산되었습니다. 3단계 최종 소득인정액 합산. 이제 1단계와 2단계 결과를 더합니다. 소득평가액 50만원 재산의 소득환산액 41만 6천원 총 91만 6천원. 최종 소득인정액 91만 6천원. 김복동 어르신의 최종 소득인정액은 91만 6천원입니다. 2025년 단독가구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인 월 213만원보다 훨씬 낮죠. 그러므로 김복동 어르신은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만약 김복동 어르신이 대출이 없었다면 혹은 예금이 훨씬 많았다면 결과는 달라졌을 겁니다. 이제 왜 재산 때문에 당락이 갈리는지 확실히 이해되시죠? 이제 내가 직접 확인할 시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계산법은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복잡한 예외 조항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께서 직접 내 상황을 가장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인터넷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복지로를 검색해서 들어가신 후 복지서비스 모의 계산 메뉴에서 기초연금을 찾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계산했던 것처럼 소득과 재산 정보를 입력하면 예상 결과를 바로 알려줍니다. 자녀분들께 부탁해서 함께 해보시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전화로 문의하는 방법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1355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상담원에게 직접 내 상황을 설명하고 궁금한 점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직접 방문하는 방법입니다. 신분증을 가지고 가까운 주소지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담당 공무원과 얼굴을 보고 상담하며 가장 정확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정말 중요한 내용을 함께 공부하셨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을 모두 합친 소득인정액으로 결정된다. 둘째, 근로소득은 111만 원을 공제해줘서 유리하고 자녀 용돈은 포함되지 않는다. 셋째, 집, 땅, 예금, 자동차까지 모두 재산으로 잡히며 이 재산을 월 소득으로 환산하는 과정이 당락의 핵심이다. 부디 오늘 영상이 나는 왜 안 될까 답답해하셨던 어르신들의 마음에 시원한 해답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초연금은 국가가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하며 최소한의 품위를 지켜드리기 위해 마련한 소중한 제도입니다. 조금 복잡하다고 해서 한번 탈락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제도를 정확히 아는 것이 곧 나의 권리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꼭 나의 소득 인정액을 확인해 보시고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변에 기초연금 때문에 고민하는 다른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널리 알려주십시오. 어르신들의 오늘이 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